저녁을 먹으러 초량동 산복도로에 있는 오다가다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삼 년 전에 가서 맛있게 먹고 온 적이 있는데 그때 가서 찍은 영상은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톡 쏘는 와사비가 아주 좋았습니다. 삼 년 만에 다시 먹어봐도 아주 깔끔하고 맛있었습니다. 메뉴판에 있는 설명과 달리 광어와 연어가 각각 네 점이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점심을 먹으러 초량동 산복도로로 갔습니다. 오늘 점심을 먹으러 간 곳은 오다가다라는 초밥집입니다. 가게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가게 이름대로 제가 오다가다 본 집인데 가게를 여신 지 일 년 반쯤 되었다고 합니다. 오기 전에 검색을 해봤더니 다음 지도에는 오 점이었고 구글맵에는 사 점 구 점이었습니다. 매우 가성비가 좋은 집이라고 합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 휴무입니다. 점심시간에는 가게 앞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냥 커피만 드시러 오시는 손님도 계셨고 점심을 드시러 오시는 분도 계셨고 배달을 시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네 피스 만원인 모듬초밥입니다. 연어부터 먹습니다. 계란초밥도 맛있었고 장어도 맛있었습니다. 특히 참소라가 쫄깃하니 맛있었습니다. 우동 국물도 좋았습니다. 샐러드에 들어있는 후르츠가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커피도 파는 곳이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양도 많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워서 롤초밥을 주문했습니다. 작지만 바삭하고 따뜻한 새우튀김이 좋았습니다. 여기에 날치알과 마요네즈 그리고 연유의 조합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커피는 천천히 다 마시고 왔고 남은 롤초밥은 포장해서 집에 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동구 초량동에 있는 평산옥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오래전부터 여러 번 갔던 곳인데 아내하고 같이 간 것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섯 시 반쯤에 갔는데 재료가 떨어져서 저희가 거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일 인 일 수육을 주문했고 따뜻한 수육을 새콤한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맛있었습니다. 반찬 중에는 이 부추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셀프 코너에서 부추를 더 가져왔습니다. 시원하고 새콤한 열무국수가 맛있었습니다. 사실 이 국수는 안 시키면 섭섭해서 주문은 하는데 크게 맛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반찬들과 함께 먹으면 조금 낫기는 합니다. 아내는 반찬들을 국수에 넣어서 먹었습니다. 결국 아내는 남은 면을 열무국수 국물에 넣었습니다.
오늘 마쳤어요. 집에서 삶아놨어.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차이나타운 근처에 있는 고민끝에 여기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앞에 한 팀의 손님이 계셨고 저희 뒤로도 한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새우 브리또가 너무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피코데가요를 얹어서 먹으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먹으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나초를 살사에 찍어 먹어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치킨 타코에 고수를 올리고 라임즙을 짜고 살사를 올렸습니다.
딴 데 간 사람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리 봐봐. 나가고 다른 차가 여덟 시 이십 분, 비행기가 여덟 시 이십 분.
나초를 찍어 먹을 것도 남기지 않고 거의 대부분의 살사를 올렸는데 이렇게 많이 넣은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여러가지 맛이 풍부하게 느껴진 이 치킨 타코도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